실체현미경으로 관찰한 물벼룩의 모습입니다. 물벼룩 뒤쪽으로 녹색의 H자 모양이 보이지요? 과연 무엇일까요? 한번 발표해 보세요. 예, 바로 해캄입니다. 그 주위로 물벼룩이 깨알처럼 보이는 것이 아니라 큰 공처럼 크게 보입니다. 눈으로 관찰할 때는 깨알처럼 보였지만 현미경으로 관찰하니 보지 못하였던 것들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물벼룩의 몸속까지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눈으로 관찰한 것과 실체현미경으로 관찰한 모습에는 많은 차이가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?